안녕하십니까, 김주성입니다. 함께 읽는 성경 말씀 시작합니다. 지금 읽을 말씀은 시편 146편입니다. 제목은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의 호흡이 붙어있는 동안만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다고 합니다. 호흡이 끊어지면 모든 생각이 소멸하고 흙으로 돌아갈 뿐이라고 합니다. 살아있는 동안에 여호와를 찬양하고 평생에 하나님을 찬송합시다. 신실하게 하나님을 찬양하면 도울 힘이 없는 인생을 의지할 필요가 없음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도움이심을 알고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소망을 맡깁시다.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는 주님께 날마다 성실하게 찬양을 올립시다. 하나님을 찬양함이 우리의 힘입니다. 시편 146편 1절부터 10절까지 낭독합니다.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는 천지와 바다와 그 중에 만물을 지으시며 영원히 진실함을 지키시며 억눌린 사람들을 위해 정의로 심판하시며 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이시로다. 여호와께서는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는도다. 여호와께서 맹인들의 눈을 여시며 여호와께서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며 여호와께서 의인들을 사랑하시며 여호와께서 나그네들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고 악인들의 길은 굽게 하시는도다. 시온아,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시고 네 하나님은 대대로 통치하시리로다. 할렐루야. 시편 146편 1절부터 10절까지 낭독했습니다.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하나님을 찬송함이 우리의 힘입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면 도울 힘이 없는 인생들에게 의지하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인생들은 그 호흡이 끊어지면 생각이 소멸하고 흙으로 돌아가는 존재들일 뿐입니다. 우리는 도울 힘이 없는 인생들에게 도움을 구하는 대신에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지혜로운 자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가 복이 있다 했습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가 복이 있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는 자들이 복이 있는 자들이라고 했습니다. 여호와는 천지와 바다와 그 중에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영원히 진실함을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억눌린 사람들을 위해 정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고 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이십니다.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십니다. 우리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해 주십니다. 우리를 영생으로 인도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하나님을 우리의 소망으로 삼고 의지해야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나그네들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고 악인들의 길은 굽게 하십니다. 시온아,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시고 내 하나님은 대대로 통치하시리로다. 할렐루야. 이렇게 찬송하는 것이 우리의 찬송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 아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찬송을 영원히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